재미있는 고사성어로 글쓰기 뚝딱. 오늘의 고사성어 아침조, 석삼, 저물모, 넉사, 조삼모사입니다. 아침에는 세 개, 저녁에는 네 개를 준다는 뜻으로 잔꾀로 남을 속일 때 쓰는 말인데요. 이 고사성어는 열자에 실려있는 이야기예요. 열자는 중국의 전국시대에 살았던 철학자 열자가 쓴 도가경전으로 우리들에게 깨달음을 주는 많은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. 오늘은 열자의 제이 편 황제편에 나오는 송나라 사람 저공에 관한 이야기인데요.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함께 들어보실게요. 저공은 원숭이를 좋아해서 꽤 많은 원숭이를 길렀어요. 아침 저녁으로 직접 먹이를 챙겨주고 애지중지하며 정성껏 돌보았죠. 저공은 원숭이들의 눈빛과 행동만 보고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떤 상태인지를 알 정도였어요. <laughs> 배가 고프구나. 옛다 맛있게 먹어라. 아이고, 팔에 상처가 났구나. 약을 발라주마. 저공이 나타나면 원숭이들은 뛰어나와 저공을 반겨주고 잘 따르며 하루하루를 즐겁게 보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큰 문제가 생겼어요. 저공이 정성껏 돌본 덕분에 원숭이 수는 불어나는데 집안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 먹이를 대기가 힘들어진 거예요. 저공은 고민 끝에 나눠주는 먹이의 양을 줄이기로 했어요. 하지만 원숭이들에게 그 이야기를 쉽게 꺼낼 수가 없었어요. 갑자기 먹이를 줄인다고 하면 화를 낼 테니까요. 그래서 기회를 엿보다가 조심스럽게 물었죠. 원숭이들아, 앞으로는 도토리를 아침에 세 개, 저녁에 네 개를 줄 생각인데 괜찮겠느냐? 그러자 원숭이들이 화를 내며 펄쩍펄쩍 뛰었어요. 아, 역시 화가 났구나. 내 이럴 줄 알았지. 저공은 화내는 원숭이들을 지켜보며 고민하는 척했어요. 그리고 헛기침을 한번 하고는 어렵게 결정했다는 듯 이야기했죠.
음, 너희들의 뜻을 잘 알았다. 너희가 그렇게 화를 내니 어쩔 수가 없구나. 그럼 도토리를 아침에 네 개, 저녁에 세 개를 주면 되겠느냐? 그러자 원숭이들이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. 폴짝폴짝 뛰고 대굴대굴 구르는가 하면 절을 하는 원숭이도 있었어요. <laughs> 아침과 저녁에 도토리 개수를 바꿨을 뿐인데 그것도 모르고. 저공은 기뻐하는 원숭이들을 보며 껄껄 웃었답니다. 네, 이야기 속에 원숭이들이 받게 되는 도토리의 숫자는 총 일곱 개죠. 아침에 세 개, 저녁에 네 개를 받나, 아침에 네 개, 저녁에 세 개를 받나 똑같은 겁니다. 하지만 이 원숭이들은 아침에 네 개를 받으면 한 개를 더 받는다는 생각에 저녁에 숫자 하나가 줄어든 것은 신경을 쓰지 않았던 거죠. 우리는 오늘 이 원숭이를 보면서 어, 되게 바보 같아 라는 생각을 하지만 우리도 크고 작은 어떤 선택을 하거나 판단을 함에 있어서 이 원숭이들과 다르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. 선생님이 간단하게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. 한 친구가 있었어요. 그 친구는 용돈에 불만을 가지고 있었는데요. 그래서 엄마에게 말씀, 엄마, 저 용돈을 좀 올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자 엄마가, 아 그래, 그러면은 한 달에 사천 원이면 괜찮겠니? 라고 물었죠. 그러자 이 친구가 한 달에 사천 원? 왠지 좀 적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, 한 달에 사천 원은 너무 적은 것 같아요. 좀 더 올려주세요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러자 엄마가, 어, 그렇구나. 그러면 일주일에 천 원이면 괜찮겠니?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그러자 그 친구가, 음, 생각해보니까 일주일에 천 원 정도는 충분한 것 같은 거예요. 네, 좋아요, 엄마. 그러면 우리 일주일에 천 원 약속한 거 잊지 마세요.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자, 우리 친구들, 방금 예로 든 이 친구는 어때요? 원숭이야 다를 바가 없습니다. 일주일에 천 원씩 받으나 한 달에 사천 원을 받으나 같은 거잖아요. 그런데 우리도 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종종 벌어진다는 거죠. 그리고 또 이것 말고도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원 플러스 원 행사 같은 경우나 또 이 밖에도 많은 경우들이 있어요. 그때마다 아, 이게 조삼모사구나 하는 것들을 여러분이 알아가실 거예요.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오늘은 그 저공의 이야기를 함께 하면서 원숭이들이 그런 선택한 이유가 아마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. 왜냐면은 누구나 그걸 선택하기에 있어서 그냥 하지는 않는다는 거죠. 그럼 과연 이 원숭이들은 어떤 생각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볼 텐데요. 여러분들이 그 준비물 박스에 보면요, 이런 노트가 있어요. 책과 놀아요. 이 안을 보면요, 등장인물 인터뷰하기라는 페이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어떤 친구들은 저공에게 물어볼 게 있을 수도 있고, 또 어떤 친구들은 원숭이와 인터뷰하고 싶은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어, 여기 왼쪽 오른쪽을 다 쓰면 되거든요. 왼쪽에는 저공, 오른쪽은 원숭이, 혹은 어, 저는요 그냥 저공이나 원숭이나 둘 중 하나만 택할래요. 그래서 이렇게 이 양면을 다 할애를 해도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질문하는 곳에는 여러분이 궁금한 것, 그 인물에 대해서 궁금한 것 질문을 쓰시면 되고요. 그리고 질문을 작성을 다 한 다음에는 여러분이 원숭이나 저공이 되어서 그 입장에서 답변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런데 그냥 어, 이렇게 질문을 할 때도요, 왜 그런 행동을 하셨나요? 이렇게 그냥 이렇게, 이렇게 얼, 이렇게 둥글게 조금 범위가 넓게 하지 마시고 좀 더 구체적으로 질문을 하면은 우리가 답변할 때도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답변을 쓰실 때는 그냥 저는 그게 좋을 거라고 생각했어요, 이렇게 단순히 답변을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여러분의 창의력을 막 쏟아 부어서 기상천외한 답변, 누구나 이 답변을 들었을 때 아, 그럴 수밖에 없었네, 무릎을 탁 치게 만든 그런 답변 기다리고 있을게요. 그래서 이 두 페이지를 다 작성을 한 다음에 여러분이 사진을 찍어서 밴드에 올려주세요. 그렇게 인터뷰를 다 한 친구들은요, 혹시라도 또 시간이 조금 더 된다면은 여기 뒤에 부분에 신문 기사 쓰기라고 있어요. 그 인터뷰한 것을 바탕으로 신문 기사를 작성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고사성어 배우고 있어요. 이 고사성어를 바탕으로 우리가 지금 글을 쓰고 있는데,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실생활에서 어떠한 경우에 아, 이럴 때 내가 지난번 배웠던 조삼모사라는 고사성어를 여기에 쓰는 거구나. 아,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 일이 이 고사성어로 예를 들 수 있는 어떤 일이었구나. 그런 것들을 실생활에 접목하면서 내 걸로 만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이 고사성어의 뜻을 알았을 때, 아, 내가 예전에 배웠던 속담이 이거랑 비슷한 뜻이네?
라면서 같이 연결지어서 생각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우리가 어떤 학습이나 공부를 위한 고사성어가 아니라 내 삶에 적용시키고 나의 지혜가 될 수 있는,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는 고사성어 글쓰기 수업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 이렇게 우리 함께 고사성어 배우면서 지혜도 생기고 또 글쓰기 실력도 늘고, 그래서 우리가 이 여정을 끝낼 즈음에는 정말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수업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마지막까지 우리 그렇게 함께해요. 오늘 고사성어 조삼모사 배웠고요. 다음 시간은 또 새로운 고사성어로 여러분 만날게요. 자, 우리 친구들 안녕!
온 마을이 학교가 되고 모든 이웃이 교사가 되어 아이들의 성장을 함께하는 김해행복교육지구.